롤쌤이 보고 있다고?
야, 꽈꽈베베 한번 싸우는 거 한번 보자.
이거 한 번만 해줬으면 좋겠어. 내 계정 들어가서. <laughs>
<laughs>
이게 손 문제인가? <laughs> 왜?
왜 못 이기는지 가르쳐줘?
나 손 느려? 손 느려? 교수님, 저 손 느리냐고요?
디코 와볼래?
교수님!
세라씨.
네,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, 저.
아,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?
세라셉니다. 현란함에 도전하러 왔어요? 오케이. 허. 도전 계속하는겨?
하다 보면 한 판은 이기겠지.
꽈꽈베베 도전자. 저 근데 지금 기분이 이상해요, 여러분. 저 지금 이런 기분이에요. 현란이 너무 좋긴 하다. 근데 아, 이쪽 졌다! 걸어다니는 시간이 많았어, 이번에.
설렁설렁하는 이장님 이기려고 바득바득 일했더니 손가락이 아파.
<laughs> 아니야. <laughs> 설렁설렁 안 했어. 이런 기분이에요. 롤쌤이 보고 있다고?
야, 꽈꽈베베 한번 싸우는 거 한번 보자.
이거 한 번만 해줬으면 좋겠어. 내 계정 들어가서. <laughs>
<laughs>
이게 손 문제인가? <laughs> 나 궁금해. <laughs> 이거 장신구 때문이지 않을까?
근데 무의 없으면 개바야, 세라야.
나 무희가 없어서 그런 거야?
무의가 진짜 엄청 차이가 심해.
그래서 내가 계속 광폭한테 지고 있는 거지?
내가 볼게 손문제인지.
광폭. <laughs> 알았어.
와, 낙하 데미지 봐라, 씨. 낙하 너무 딜이 안 나와, 딜이. 후딜이.
밥차 아저씨 밥 주세요.
아, 궁극기. 아, 좆됐다, 이거. 졌다. 낙하 거는 거 좋고, 캔슬 좋고, 낙하 또 트위치? 그렇지, 깔끔하고. 비건 강철색이 썼고. 1번, 2번, 4번 해야지, 방금. 그렇지, 1번, 3번, 4번 좋다. 아, 집중.
아따, 매 꼬였다, 이거. 완전히 꼬여버렸다. 간파! 아, 슈발. <laughs> 체크 넥타이 오빠도 왠지 멋져. 나도 난 예뻐.
집중 날라가요. 아, 무방비에다가 지금 낙하 마지막 딜 집중 꺼져가지고 딜이 안 들어갔어.
일어나서 그거 하겠지?
나 지금 존나 잘하고 있지? 라고 생각하고 있겠지? 존나 귀엽네 씨.
롤쌤, 나 그거 궁금한데 마우스랑 키보드랑 차이 없죠?
마법사 이게 잘 안 보여서 가끔 사라지기도 해서 키보드가 낫지. 완벽하게
키보드 파였네.
쓸 수 있으면 마우스 상관없음. 너무 완벽하지가 않은데? <laughs>
나 이번엔 딜 잘 넣었는데?
잘 넣었대.
아, 슈발! 근데 왜 못 이기는 거야? 왜?
왜 못 이기는지 가르쳐줘?
나 손 느려? 손 느려? 교수님, 저 손 느리냐고요?
디코 와볼래?
교수님!
세라씨.
네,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, 저.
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.
지금 옆에서 광폭이 좋다고 막 난리가 났는데, 이거 옆에서.
느리다. 일단은 세라씨, 일단 자기 객관화가 좀 안 되어 있어.
네? 왜요?
방금 그 판을 보고 자기가 딜을 잘 넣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지금 굉장히 어불성설이에요.
나 잘 넣었는데?
전 보면서 답답한 게가 한 30개?
어? 그 정도인가?
일단 첫 번째로 간파를 너무 안 쓰고요.
많이 썼는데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간파를 한 60% 날렸다. 40% 정도만 썼다.
오?
두 번째로 그 이병 쓰려고 넘어가는 그 타이밍 때문에 너무 간파가 놀아요.
그럼 이명 그냥 밀려나요?
아니요, 그냥 궁극기로 충분히 붙을 수 있는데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있으면. 그 다음에 세 번째, 집중 게이지가 너무 관리가 안 돼요.
<laughs> 에엠.
약간 그리고 마우스를 누르실 때 습관적으로 1번 꼽고 3번 캔슬한 뒤에 4번 쓰는 그 아주 안 좋은 습관이 있어요.
아, 안 좋은 습관인가요?
예, 아주 안 좋은 습관이죠. 관통이란 룬을 끼게 되면 1번이 강화되는 거 알죠? 쾌검으로.
알죠, 알죠.
쾌검 아닌 1번을 썼어요. 그러면 1번하고 4번을 쓰는 게 나을까요? 아니면 3번 쓰고 4번 하는 게 나을까요? 처음 공짜 비검이 들어왔으면 3번이나 2번으로 털어야 돼요. 이해했어요? 이해했어요? 그냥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건데 쾌검을 쓰는 거야. 뭔 말할?
한번 보여주실?
안녕? 라사의 꽈까베.
<laughs>
보자. 아, 좀 맛없네요, 근데. 좀
그 잡전설이 많은데 여러분 항아리 하시면 안 돼요.
부담이네. 처음에 만났을 때 이게 쾌검이 아닐 때 강철세기를 썼는데 이게 됐다! 이 불이 돌았다.
응, 응, 응.
4번을 쓰는 게 아니라 3번을 쓰고 4번을 쓰면은 공짜로 비검 스택을 쓰고 그 다음에 1번을 또 쓰면 또 공짜로 100% 받잖아요. 이러면 4번을 또 쓰면은 이때 쓰면 이제 이 쾌검 또 받고. 뭔 말할?
<gasps> 오!
이러면 그냥 무한으로 유지가 가능함. 이거 낙화도. 불 탔을 때 4번을 쓰면 그냥 스노우볼이 존나 굴러감.
주는 건 안 하는데 주니까 개꿀 이러면서 그냥 4번 누르고 1번 다시 눌렀는데.
그치. 그렇게 하면 안 돼.
<laughs>
자, 꽈꽈베베 가보자. 자, 여기서 한번 가고 다시 궁극기로 한번 더.
<laughs>
여기서 이제 쾌검으로 받고 4번 쓰면 다시 3번, 1번이 다시 쾌검. 궁극기로 뒤로 붙어주면서 같이 맞아주고 집중도 이게 싹 쌓아주고. 자, 이때 바로 그냥 간파 써주고. 아, 근데 이거 한번 씹었으면 이거 1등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보이죠?
1등인데?
이렇게 하는 거예요.
뭐야? <laughs> 아니.
그러니까 집중 게이지만 관리를 잘 하면 제가 봤을 때 근데 이거 이 캐릭터는 성장 가능성이
한 번 더? 그 사람 바꿔서?
사람 조금 바꿔서 한번 더 해볼까요?
진솔 베베가 정배라고? 내 아이디어. <laughs>
1번 누르고 일단 3번부터 3번 캔슬하고 바로 이거 4번을 일단 4번 쿨을 빨리 돌리는 거예요. 두 번 그냥 연속으로 써. 그냥 귀검 스택을 빨리 빼는 거예요.
어.
1번 쿨 돌리고 간파 쓰고 이건 이제 쭉 당겨주고 이게 다 이게 1번 깔아놓고 3번 깔아놓고 여기서 탁 첫 타 들어올 때 궁극기. 그러면 이제 딱 마지막 타까지 완벽하게 씹거든요. 지금 어둠의 씨앗이 나왔으면 무조건 그걸 하거든요. 얘가 넘어가기 전에 어둠의 결속 이걸 써요. 그럼 이제 자리를 여기를 잡아.
에?
여기를 잡아서 5번을 쓰면 안 넘어가잖아.
에? 어? 어? 오. 아, 어.
무조건 궁극기가 없어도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날아가니까.
어, 어. <laughs> 어. 아, 슈발. 진도 놓쳤다.
또 다시 집중 게이지 올려주고 막타 쓰고 1피하기.
교수님, 저거 증표 공중 올려주는 거 맞잖아요, 그죠?
몰라요 그건. 1번 4번으로 집중 관리. 2번 1번 깎고 5번 빵 집중 관리. 다시 3번 4번. 약간 이런 느낌. 뭔 말인지 이해하셨나요?
70% 정도?
이러면 뭐다? 무조건 1등.
이 정도면 꽈꽈베베도 어리둥절할 것 같은데.
와. 나 저 꽈꽈베베 안 귀여워 보여.
꽈꽈베베 검술사 하는 거 제가 한 번씩 불식검문으로 와서 볼 테니까 실력이 늘었나 집중 게이지를 관리하나 안 하나 제가 볼 테니까 아시겠죠? 뭔 말인지.
네.
집중이 갑자기 풀렸는데 그걸 인지 못하고 막 아까처럼 노래나 부르고 있다. 그럼 또 회초리 한 대예요.
아.
아시겠죠?
짧게 자른 그대 변화가.
즐겨 하세요. 전 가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교수님 들어가세요. 모비노기 실력 게임이었네. 이게 무슨 딸까 게임이냐. 다시 꽈꽈베베 이기러 왔어? 아니 왜 복수야, 씨. 오, 이때
아니지. 아하, 이미 글러 먹었어 지금. 이미.
이거 하고 궁 없는데? 맞고 한번 쓰고 이때 궁? <laughs> 뭐였지? 야, 망했다.
내 정신 존나 없네.
뭐였지? 공짜 쾌검 먹고 집중 꺼진다.
아, 이거 씹었어야 되는데, 간파로. 아, 조졌다.
많이 나아지긴 했다.
얘들아, 이게 내가 못하는 게 아니고 <laughs> 검술사가 어려워. 어? 어? 어떻게 사람이 수업 한 번 받았다고 한 번에 깨달음을 얻어, 얘들아.